핵심만 전해드리는 1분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와 해제 이후 이를 내란죄 혐의로 처벌해야 한다는 주장과 함께 수사가 본격화되었습니다. 내란죄는 정치적 목적으로 무력을 사용해 헌법 질서를 어지럽히는 행위로 현직 대통령도 예외 없이 수사와 처벌이 가능합니다. 이번 사건은 국회 계엄군 투입, 선거관리위원회 점거, 비상계엄 상황 유도 의혹 등을 중심으로 쟁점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수사는 계엄군이 국회와 선관위에 진입한 목적이 헌법기관의 기능을 무력화하려는 것이었는지 밝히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특히 계엄사령부의 정치활동 금지 포고령과 군인들의 증언이 핵심 증거로 꼽힙니다. 또한 비상계엄 선포 직전 남북 간 군사적 충돌을 고조시키려 한 정황도 내란죄 성립 여부를 가르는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검찰, 경찰, 공수처는 각각 사건을 수사하겠다고 나서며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검찰은 신속한 수사를 주장하지만 관할권 논란과 공정성 문제가 제기되고 경찰은 지휘부 일부가 사건에 연루되어 셀프 수사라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공수처는 독립성을 내세우지만 수사 인력 부족과 지연 우려가 있습니다. 수사기관 간 경쟁으로 혼란이 지속되면서 민주당은 특검법을 추진하고 있지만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나 임명 지연 가능성으로 진행이 불확실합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수사를 넘어 정치적 권한 다툼과도 연결되어 있어 향후 전개 상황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